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삼천당 제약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천당 제약의 주가 재료와 모멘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요, 현재 일본의 탑 제약사와 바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 관련한 부분하고 당뇨 치료제 관련 두 개 제품에 대해서 일본에 대한 독점 판매 계약에 관련된 텀 시트를 체결했습니다. 텀 시트이 뭐냐? 바로 구속력 있는 가계약 형태입니다. 흔히 MOU 협약이다, MOU 체결이다 많이 하는데 사실 MOU는요, 구속력이 없어요. 그냥 사실 말장난일 뿐입니다. 하지만 텀 시트라 하는 건요, 핵심적으로 구속력을 갖고 있는 가계약 형태이기 때문에 구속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일본에 대한 독점 판매 계약의 전체적인 지분을 확실하게 주는 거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계약 형태 중 하나입니다. 결국 일본 시장에 대한 삼천당 제약의 그것도 뭐예요? 네, 바로 비만 치료, 그 다음에 뭐예요? 당뇨 치료, 가장 핵심적인 시장 치료제죠. 그것도 뭐예요? 경구용입니다. 시장에서 특히 일본 제약사 top5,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일본 시장에서의 거의 독점권을 부여받은, 한마디로 땅 짚고 헤엄칠 수 있는 강력한 독점권, 그리고 점유율에 대한 확실한 모멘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최근에 핫한 게 바로 체중이죠. 그래서 비만 치료제 이슈가 가장 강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렇게 괄목할 만한 성과, 눈에 보이는 성과를 보였다는 점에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거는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을 알아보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수익을 내야 되고 수익을 내는 종목이 우리한테 좋은 종목인 거겠죠. 그와 관련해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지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이야기하지 않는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명확하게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은 주요 가격을 알아보기 전에 강력한 상승 파동을 보이고 있는 추세 차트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이렇게 장기간 박스를 치다가 대상승 시세가 나왔죠. 그래서 기존의 저항 라인이었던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하고 지지 확인한 이후에 올라가고 있는 모습, 결국 대상승 파동의 시초다.
이러한 종목들은요, 보통 10배에서 20배, 거의 10배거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죠. 일단 오랜 시간 물량을 갖고 있고 횡보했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매수가로 볼 수 있는 구간은 눌림시 매수 타점을 봐야 됩니다. 추세가 상승인 건 확인했기 때문에 결국은 따라가기보다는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시 매수 관점. 그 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기존에 한번 저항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지지받고 매물대를 형성한 구간, 바로 15만 구간이 눌림시 매수 타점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파동의 길이상 중간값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절반의 법칙에 의해서 중간값에서 조정을 받았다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죠. 손절가 같은 경우는요, 바로 12만원 구간, 네, 추세선이 깨지는 구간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목표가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았던 23만 구간, 네, 1차 목표가로 두시면 되고요. 이 구간에서 물량의 반절 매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수익 챙기시고 이제 23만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다음 목표가는 27만 구간에 2차 저항 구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파동값에 의거한 주요 자리고요. 이 가격이 된다면 전량 매도하셔라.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바로 투입 시간 대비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가격대죠. 이렇게 안전구간 체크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핵심 대응 가격 전략들 다 오픈해 드렸고요. 제가 이야기 드린 가격 메모해 두셨다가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딱 한 주라도 직접 사서 매매하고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검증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보고 수익 난다면 과감하게 제 채널 계속적으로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구독자가 되면 뭐가 좋으냐? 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과감하게 준비해봤습니다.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무료 사용기간 혜택 드리고요. 사실 유료로 서비스하려고 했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먼저 혜택을 드리자라는 생각에 다음 연도로 연기했고, 이번 연도 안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기간 팍팍 쏜다는 거 사용해보시고 수익 내라고 과감하게 오픈한다는 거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